이런 적은 처음이지 않나? 보통 또 바로 그냥 딴 데 가자고 하는 게?
저 아메리카노 진짜 좋아해서.
네.
다 같이 시간 보내신 거는 충분한 것 같아서 한 분 한 분씩 좀 대화하는 시간 드릴 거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단둘이요? 단둘이.
오, 그래 그래. 너무 잘 됐다.
나와 있다.
보세요.
둘이 얘기하려니까 너무 너무 떨리는데요?
둘이 얘기하려니까?
네.
근데 막상 또 둘이 얘기하려면 진짜 좀 어색하긴
그치, 어색하지.
소중한 시간이에요. 네.
자, 지금 제일 궁금한 사람이잖아.
지금 이 소중한 시간 어떻게 쓰느냐가 아마 이 데이트의 관건인데.
어떤 말이, 어떤 대화가 오고 갈까요?
어색해.
그 뭐지, 그 첫인상 바뀐 첫인상이 처음에 영식 씨였다가 저로 바뀐 거 되게 궁금해가지고.
영수는 계속 궁금한 거야.
너무 갑작스러워서.
그럴 수 있죠.
좀 디테일하게 얘기해.
이유를 알고 싶은 거지.
근데 좀 행동하는 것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행동하는?
네, 말보다는. 왜냐면 저 고백하고 왔어요.
고백하고 왔대, 어떡해.
진짜. 계속 물어보시는 거예요, 계속. 아니, 자기가 언제부터 마음에 들었냐고. 아니, 진짜 너무 너무 하시는 게 질문을 5번, 6번 똑같은 질문을 하는데.
순자 씨가 왜 마음을 바뀌셨을까? 순자 씨 왜 바뀌었냐고. 순자 씨 스토리 들을 수 있을까요? 언제 바뀐 거예요? 뭐지, 그 첫인상 바뀐. 제가 아까 궁금하다는 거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영수는 성격이 궁금한 거 못 찾는 스타일.
그분은 그거 말고는 목표가, 목적이 없었던 거예요, 저한테. 근데 다 얘기하라고 하셔서 다 얘기하고 왔어요. 진짜 고백하고 왔어요.
아니, 쟤 무슨 말씀을 하고 오셨길래.
왜, 뭐 했는데?
뭘 어디까지 얘기한 거야?
6분이 다 괜찮은데 우리가 요리도 하고 이제 막 밥도 먹고 하다 보니 3분으로 추려졌어요, 정확하게.
아.
근데 딱 그 영수님 순서가 첫 번째잖아요. 어? 하는데 정말 빠르게 여성분이 먼저 가셨어요. 이거 버스 놓치겠는데 싶은 거예요.
아.
진짜 그 제가 두 번째로 뭔가 나간다고 신발도 못 신고서 나간 거 보셨죠?
맞아요. 맞습니다.
나 영수인데 너무 외로워.
처음에 현숙 씨가 바로 나갔어. 그러니까
뺏길까 봐.
안 되겠는지?
네.
신발을 신고 나가야 되는데.
신발 신고 나오는 거였는데 어떡해. 죄송해요. 어떡하니 진짜. 어머. 어떡하니 진짜. 어머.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저 그런 스타일 아니거든요.
그러면 나머지 2명 남으셨는데 만약에 영수가 처음에 안 나오고 그 2명 중에 한 명이 나왔다. 그러면?
저는 한 번도 인생에 두 번째가 없어요. 모든 노래 한 번으로 평가받는 성악이잖아요.
네.
라이브다.
이 정도면 다 말한 것 같은데.
아, 그쵸, 그쵸. 아, 감사합니다.
뭐가 그래요?
네, 다 많이 알았어요.
그쵸?
네, 네. 아, 이제 또 더 이상 물어볼 거 없으시죠?
네, 다른 분들.
네, 네, 다, 네.
순자 씨 입장에서는 최대한 그래도 솔직하게 표현한 거야, 저 성격에.
그 말하고 나서 속 시원한 거랑 말하고도 자신이 없다? 내가 이렇게 다가갔을 때 보통 차여요. 그래서 저는 좀, 아, 그러면 고백 절대 안 해야지 이런 주의.
한 번, 두 번 약간 근데 그렇게 좀 까이면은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차여본 적 없을 것 같은데요.
진짜, 진짜 많이 차여요. 그러니까 만나면 차여요. 그냥 끝이 차여요. 그래서 제가 좀 문제가 있나? 약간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더라고요.
현숙 씨.
자리 옮기셨네요.
네, 여기로 옮겼어요.
딱 둘만의 자리로.
그쵸. 되게 분위기 좋고. 저희 이제 둘이 있었을 때 뭐 물어보고 싶었던 거나 하고 싶었던 말이 있어요.
네.
그렇지. 질문을 차라리 하는 게 나아.
영수님도 이상형이 제일 계속 바뀌세요? 옛날에 어렸을 때는 뭐 외모를 봤는데 뭐 갈수록 몸매를 보다가 뭐 이제는 성격을 보는 막 약간 그렇게 바뀌는 게 있는지.
제가 봤을 때 남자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쵸?
우선 외모 무조건 처음에 그러니까 90%가 외모를 본다고 하잖아요. 나머지 10% 안 본다고 하는 사람은 보는데 거짓말 치는 거예요.
아, 정확하죠.
예.
근데 저도 오빠가 있으니까 대충 아는데.
알죠, 알죠. 그래서 예, 저도 진짜 계속 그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계속 계속 선물해 주시고 계속 이렇게 해주셔서 저 진짜 정말 너무 고마워요.
아,
네. 처음 나와주시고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명품 고구마도 선물 받았는데.
항상 항상 재밌고 항상 항상 재밌고.
영수님한테는 어쨌든 호감 시그널은 있지만 그게 고마움의 시그널인 것 같아요. 네네네, 내가 그냥 선택해준 거에 대한.
이성으로서 호감은 안 느껴져요, 두 분은? 없어?
네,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옥순 씨. 네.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좋아서 뭐라고 하는지 안 들려요.
아, 진짜요?
네.
아, 태도가 다르네. 확실히 마음이 있으니까.
오래 기다리셨죠?
아, 아니요. 저보다 더 오래 기다리신 것 같은데.
아, 아니요.
오늘 어땠나요?
오늘요? 정신없이 하루가 <laughs> 지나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옥순 씨 때문에 너무 헷갈려가지고 너무 헷갈렸어요.
네. 아, 제가 그 아까 혹시 나이 차이, 나이 얘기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아, 그것도 그렇고 제가 계속 지켜봤거든요.
아, 그래요?
다른 남자분들한테 얼마나 많은 질문을 하나.
아.
그래서 저한테는 별로 관심 없으신 것 같고.
아, 그래요?
네,
저번에. 저번에. 거봐.
아, 근데 제가 왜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좀 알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제가 약간 눈을 잘 못 쳐다봐가지고.
아.
저랑 솔직히 눈 마주칠 때 별로.
처음인 것 같아요. 저도 잘 못 마주쳐요.
아, 그래요? 아, 서로 눈을 못 마주쳐서 그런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첫인상 선택할 때 했을 때 제 기억에 남는 거 계속 웃으셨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한테만 웃으신 거예요?
아, 네, 그건 <laughs> 전혀 저야말로 진짜 몰랐어요.
아, 진짜 혼자만 되게 웃으셨어요.
아, 웃은 거는?
아, 계속 웃으셨어요.
아, 네. 아, 뭔가 좀 그 순간이 민망해서 웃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너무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쁘셔서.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그때 막 영광입니다 이런 멘트 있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내 첫 선택이 당신이어서 영광입니다.
네.
오, 와, 좋은데 분위기?
여기도 이루어지나요?
야.
아, 떨리네요. 떨리시나요?
저요? 네. <laughs> 아, 말을 못 하겠네.
저도 말을 못 하겠어요.
떨리네요부터 시작해가지고 확실히.
이 영수의 행동만 봐도
민망하다.
아, 1대1 데이트 하기 잘했다 근데.
야,
근데 저거 시계 맞는 거예요?
에이, 지금 11시 반이 말이 돼요?
아니죠?
커피 11시 반까지 마시나?
10시 반 정도려나?
아, 예. 어머!
리액션 봐.
맞아?
11시. 어머!
미쳤다. 우리 내일 아침 어떻게 일어나?
잠깐만. 지금 저 광수 씨 지금 의뢰인하고 지금.
일하고 계신 거. 아, 일하고 계신 거야?
예, 일하고 계신가 봐. 아, 상철 씨 아직은 저기 전야라서 지금 그죠? 이 반만 넘겨봐요, 상철 씨.
네.
예.
와, 진짜 열일이다, 열일.
와.
제가 어필을 진짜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어필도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그냥 솔직히 바뀌었으면 저 완전 스킨십도 많이 하고 그러거든요. 아, 이렇게 딱 땡기고 막
그래요, 남자
막 장난치고 막 끌고 막 이러는데.
남자들끼리 있으면 저런 얘기 하잖아요.
허세, 허세.
그래요?
아, 짜장면.
아, 근데 우리 터미네이터 조명.
아, 그러네.
짜장면 드시죠.
아, 알았어. 자, 외로운 영혼들끼리. 하나, 하나, 둘, 셋. 어우.
자, 먹읍시다.
먹어봅시다.
먼저
맛있게 드세요.
잘 드시네.
짜장면이 칼로리 때문에 그렇지 싫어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
맞아.
상철 씨, 지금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어떠냐고요?
아, 죄송해요.
아쉬운 거죠?
이거 좀 아쉽다. 형님 변호사고.
그러니까.
잘생기시고 첫날 두 표도 받았는데.
그리고 다들 밝아서 좋죠?
한 명 늘어나니까 더 좋죠, 솔직히.
아.
혼자 먹는 것보다 훨씬 낫지.
근데 그건 좀 좋은 거예요. <laughs> 진짜로.
이게 혼자 먹는다 생각하면 또 아찔하잖아.
그래. 아, 그건 진짜 외롭죠.
형님도 한 명 딱 끝. 계속 오리. 계속.
영자 씨?
옥순 씨.
옥순 씨.
근데 뭐 올인이고 말고 뭐 아직 교류한 게 없어서 <laughs> 다른 사람이랑 해본 것도 아니고 그래서 바꿔야 될 이유가 없죠, 사실 아직까지는.
그렇지. 본인이 아직 데이트 전이니까.
내가 너무 안일했구나. 이 세상은 정글인데 내가 <laughs> 나의 매력을 표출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시들어가는구나 이런 생각도 하고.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아, 괜찮죠?
네, 지금은 오히려 깔끔하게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리셋, 리셋.
깔끔하게.
아, 거의 뭐 짬뽕처럼 들이키시네.
시원하게. <laughs> 짜장면은 국밥 먹듯이.
진짜 좋아하는데.